똑같이. 오늘도 열심히 농장일을 도왔다. 오, 8일부. 예. 안 줘요. 다녀왔습니다. 아, 즐거웠어. 웃어. 아, 우리 딸이 웃으니까 이쁘다. 최근 상태. 아빠의 고향은 저 멀리 동쪽 나라죠? 한번 가보고 싶다. 아, 잘못 눌렀어. 그냥 어쩔 수 없지 뭐. 우선 여기서 저장해 놓을까요? 기록한다. 기록. 스케줄. 무사수행을 한번 해볼까요? 사막지대. 스케줄에 포함. 아르바이트, 농장. 스케줄에 포함. 쉬게 한다. 자유행동. 스케줄에 포함. 실행. 탈롱은 서부 사막지대로 나갔다. 쭉쭉쭉쭉쭉쭉 일로 나가면 되지롱. 뭐 만났나? 멈췄어. 뭔가 있다. 완전간에 나갔다. 어떻게 숨는다. 발각되간다. 어떤지? 도망간다. 도망갈 수 없어. 공격한다. 아, 살았다. 여기서 캠프를 쳐야겠어. 쉰다. 여기서 한 번 더 쉬어야 되나? 아니야, 우선 가보자.
또 뭐 나타났나봐. 멈췄어. 뭔가 있어. 고블린 왔다. 어떡하지? 죽는다. 발칵 떠버렸다. 어떡하지? 말을 해볼까? 안 돼! 전투야. 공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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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졌다. 후, 여자애는 가벼워서 다행이야. 저똥. 아직은 이른가 봐요. 험, 그럭저럭 잘했군. 상으로 일당을 5할 올려주마. 아저씨 치사하게 5할밖에 안 올려줘. 엄청난 한파가 찾아왔습니다. 아가씨 상태가 걱정인데요. 빨리 겨울옷으로 갈아입게 하실까요? 아, 따뜻해. 잠깐만요. 다시 <laughs> 불러와야 될 것 같아. <laughs> 다시 불러옵니다. 시간을 되돌린다. 우선 아르바이트를 열심히 찐득하게 합니다. 아르바이트. 쉬게 합니다. 자유행동. 스케줄에 포함. 스케줄 실행. 돈이 아깝다는 생각이 들지 않도록 똑똑히 일해라. 오늘은 열심히 농장 일을 도왔습니다. 흠, 그럭저럭 잘했군. 상으로 일당을 5월 올려주마. 자, 8일분 120이다. 한 번 더. 농장일. 오늘은 열심히 농장일을 도왔다. 오늘도 내일도 못해도 한 체력은 500까지 올려야 되지 않을까요?
안 주지. 다녀오겠습니다. 살롱은 용돈 없이 말로 올라갔다. 쭉쭉쭉쭉쭉쭉. 다녀왔습니다. 아, 즐거웠어. 엄청난 아빠가 찾아왔습니다. 아가씨 상태가 걱정인데요. 빨리 겨울 옷으로 갈아입을까요? 이 옷이라면 따뜻하니까. 히히. 겨울옷이야. 아, 따뜻해. 딸과의 대화, 공부에 대해서. 방어력은 갑옷이 있으면 올라가죠? 좋은 갑옷이 있었으면. 딸 미안해. 엄마가 돈이 없어. 기품을 올려야 되는. 이제 인맥 안 오른다. 그러면 기품을 좀 올릴까요? 근데 기품 올려봤자 소용이 없는데 지금은. 어차피 농장에서 기품 다 깎아먹거든요. 그러면 처음 생각했던 것처럼 계속 아르바이트를 시켜야 될 것 같아요. 농장 일을. 실행. 살롱은 오늘부터 교회 농장에서 농장일을 합니다. 너 꽤 농장일이 익숙해졌구나. 큰맘 먹고 일당을 올려주마. 자, 오늘부터 일당은 12지다. 오예, 12골드. 날 열심히 해줘. 쭉쭉쭉쭉. 그럭저럭 잘했군. 상으로 5월 올려주마. 예. 근데 8월 15일 생일로 하니까 농장일을 더 잘하는 것 같아요. 그럭저럭 잘했군. 상으로 일단 5월 올려주마. 예. 안 줍니다. 다녀오겠습니다. 다녀왔어요. 재밌었어요. 딸과의 대화. 퇴근 상태. 오늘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아, 딸 너무 이쁜 것 같아. 똘망똘망하니.
제대로 말도 못한 여자애랑 이야기하는 틈이 없어. 아, 화술이 필요하구나. 첫 번째 행동은 무조건 농장. 농장. 쉬게 한다. 자유행동. 스케줄 포함. 스케줄 실행. 이번엔 돈을 좀 쥐어줘야겠어요. 스트레스가 너무 많이 생겼나봐. 잠깐만요. 됐다. 험, 그럭저럭 잘했군. 상으로 일당 5월 올려주마. 이번엔 좀 줘야 될 것 같아. <gasps> 110골드? 너무 많잖아, 110골드는. 그, 딸내미. 아무리 네가 벌어도 그렇지. 일주일 벌어서 일주일 다 썼어. 사자자의 여자는 리더십이 있대. 아, 이게 사자자리구나. 아, 몰랐네. 제품이 중요한 건 알아요, 문지기 아저씨. 네, 지금 체력을 키우지 않으면 소용이 없어. 쉬게 한다. 스케줄 실행.
이번에도 농장일. 그럭저럭 잘했군. 다음으로 일당을 5할 올려주마. 안 줘, 안 줘. 또 110골드나 가져가려고. <laughs> 너무 많이 가져가. 아니, 한 20골드, 30골드만 가져갈 줄 알았지. 그치, 돈도 없는데. 퇴근 상태. 아빠 고향은 저 멀리 동쪽 나라죠? 한번 가보고 싶다. 왔군. 이번엔 누구를 만나고 싶지? 지금은 안 되니까 문지기 아저씨. 나 같은 녀석하고 친해져봤자 도움이 될 게 없는데. 살롱은 문지기와 서서 이야기를 나누었다. 여성에게 있어 제일 중요한 건 기품 아닐까? 우선은 기록. 시간을 기록한다. 한강이여, 태양의 신 솔의 이름으로 내 딸 살롱의 기록을 시간의 틈 속에 담겠다. 원하는 것을 선택하면 된다. 기록. 확실하게 기록을 마쳤다. 다음은, 옷을 바꿔줘야겠어. 이거던가 옷이? 아, 아니네. 이거. 아니네. 옷 뭐였지? 아, 이거. 옷을 평상복으로 체인지. 됐다.